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무엇이냐? 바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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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여명편대 0.5g이 나왔습니다. 자, 여름용이죠. 0.5g을 기다리신 이유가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여명편대, 팔콘편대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기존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편대가 이렇게 해서 구자말이가 반대로 되어 있었습니다. 구자말이가 반대로 되어 있다 보니까 단점이 뭐였냐면은 꼬이는 거죠. 네, 그냥 진짜 단순히 바늘 목줄이 자꾸 올라타는 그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들게 된 게 뭐였냐면 팔콘편대 여기 바늘 목줄 홀더 요거를 저희가 만들게 됐죠. 엉킴 방지를 위해서. 그리고 나서 그게 너무 편하니까 여명편대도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 겨울이 돼가지고 이제서야 접목을 시켜서 출시 바로 예정입니다. 출시가 되려고 그러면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출시를 하도록 노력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이거 영상 이거 보시면은, 자, 각도가 20, 30, 40 해서 R20, 30, 40이고요. 그 다음에 20의 색깔은 금색, 그 다음에 30의 색깔은 은색, 그리고 40의 색깔은 동색, 핑크 골드, 이렇게 해서 색깔이 바뀔 거예요. 지금 근데 왜 영상에는 지금 골드인가요? 아직 도금을 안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각도로만 지금 표현을 해드릴 수밖에 없고요. 이거 보시면은 20은 확실히 일자 형태의 편대와 가깝고, 그 다음에 30은 중간 형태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40은 활 형태와 가깝습니다. 그래서 30을 기준으로 채비를 맞추신 다음에 입질이 없다 그러면 R20으로 가시는 거고, R20에서 또 입질이 없다 그러면 팔콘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30을 중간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찌올림이 빠르다 그러면 40, 나는 오늘 느긋하게 찌가 쭉 타는 중간 낚시를 하겠다 그럼 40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무게는 딱 한 가지예요. 이큐피싱에서는 팔콘도 0.5g, 그 다음에 여명도 0.5g 딱 한 가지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팔콘의 무게와 여명 편대의 무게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팔콘을 쓰시다가 여명으로 가시거나 여명에서 팔콘으로 가실 때 그냥 갈아 끼우시기만 하면은 끝나는 거니까 정말 더 편해졌죠. 그리고 무게를 그러면 어떻게 올립니까? 0.5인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건 어떻게 하냐? 요 지금 옆에 보이시는 요 삿갓추가 5종류가 있습니다. 극소, 소, 중, 대, 특대 이렇게 5종류가 있어서 요거는 지금 0.1짜리, 0.1짜리를 요 여명 편대에 이렇게 딱 하나 끼웠다. 그럼 이 편대 무게가 0.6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다음 여기 0.2g짜리 중자 삿갓추를 위에다 끼면 0.7g이 되는 거고요. 이제 대짜리 0.3짜리를 끼면은 0.8짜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뭐 0.4짜리를 하면은 이제 특대를 끼면은 이렇게 0. 그 몇이야? 0.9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껴주시고 꽉 잠가서 사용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편대, 여명 편대는 팔콘 편대 같은 경우에는 그 3면이 하나, 둘, 세 개가 바닥에 접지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여기 이 편대가, 요 편대가 이렇게 일자로 맞닿아 있어야지 여기 옆에가 이렇게 눌려가지고 바닥에 떠 있다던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떠 있다. 이렇게 이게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끝에가 떠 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는 도중에 여명편대 입질이 조금 이상한데 하시면은 이 날개가 위로 이렇게 솟았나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솟았다! 그러면 이거를 살짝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일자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명편대 같은 경우는 여명편대와 그 팔콘 편대의 강선 두께랑 강도는 똑같아요. 근데 여명편대를 만져보시면 정말 짱짱하구나, 야 이거 진짜 짱짱하네, 이 느낌이 드실 거예요. 팔콘 편대도 원래 그런데 팔콘 편대는 반대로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 이렇게 R20, 30, 40을 가지고 입질 패턴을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무게는 한 가지라 가지고 삿갓추를 이용해서 무게를 조절을 위로 추가해서 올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은 금, 은, 핑크골드, 동 요렇게 세 가지 있고 20, 30, 40 각도에 따라서 입질 패턴이 마구 이렇게 확 확 바뀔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팔콘과 여명편대 무게가 똑같다! 그것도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시는 적어도 4월 말에서 5월 초 중순까지는 이 제품들이 다 특약점에 이제 입점이 될 테니까 그때까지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꼭 달아주시고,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